진리의 말씀 법구경 제15장 행복. 미움 속에 살면서 미워하지 않으며 내 삶은 더없이 행복하여라. 사람들 서로서로 미워하는 그 속에서 나만이라도, 나 혼자만이라도 미워하지 말고 바람처럼 물처럼 살아가자. 고뇌의 이 불길 속에서 오히려 무르익어감이여 내 삶은 더없이 충만하여라. 고뇌의 이 기나긴 밤 지나면 그 영혼의 새벽빛 밝아오리라. 탐욕 속에 살면서 탐욕이 없으며 내 삶은 더없이 소박하여라. 사람들 탐욕으로 밤낮을 모를 때 나만이라도, 나 혼자만이라도 이 탐욕으로부터 멀리 벗어나 있자. 여기 영원한 내 소유는 없지만 그러나 생의 이 기쁨을 만끽하라. 생의 이 기쁨 속에서 빛 그 자체가 되어 살아가라. 승리는 원한을 부르고 패배한 사람은 비통해 하고 있다. 그러나 여기 승리도 패배도 모두 버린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맛보게 된다. 욕망보다 더 뜨거운 불길은 없고 증오보다 더 나쁜 악은 없다. 육체보다 더한 고통은 없고 니르바나보다 더한 기쁨은 없다. 굶주림은 가장 큰 병이며 육체는 고통의 근원이다. 이를 분명히 깨닫게 되면 그대는 알 것이다. 니르바나, 그것만이 최상의 기쁨이라는 것을.
건강은 가장 큰 재산이요. 만족할 줄 아는 것은 가장 값비싼 보석이다. 확신은 가장 위대한 친구요. 니르바나는 가장 큰 기쁨이다. 저 침묵 속의 외로움을 알게 되면, 그 침묵 속의 기쁨을 알게 되면 그는 이 공포와 죄악으로부터 벗어난다. 그리고 그는 니르바나, 저 영원한 기쁨을 맛보게 된다. 지혜로운 이를 만나는 것은 축복이니 그의 곁에 살면서 진정한 행복을 찾도록 하라. 어리석은 자를 만나지 않음은 기쁨이다. 영원한 기쁨이다. 어리석은 자와 함께 가지 말라. 거기 원치 않는 고통이 따르게 된다. 어리석은 자와 함께 산다는 것은 원수와 함께 사는 것만큼이나 고통스럽다. 그러나 현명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거기 기쁨은 넘쳐 강물로 흐른다. 그 영혼이 새벽처럼 깨어있느니 인내심이 강하고 고개 숙일 줄 아느니 이런 사람을 만나거든 그의 뒤를 따르라. 저 별들의 뒤를 따르는 달처럼. 제16장 쾌락. 해서는 안 될 것을 하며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사람은 이 삶의 진정한 목표를 잃어버린 채 순간적인 쾌락에만 빠져 있나니 그는 명상의 길을 가는 저 수행자를 부러운 듯이 바라보고 있다. 사랑으로부터 벗어나라. 미움으로부터도 벗어나라. 사랑의 끝은 고통이요. 미움의 끝 또한 고통인 것을.
그러므로 사랑하는 사람을 가지지 말라. 사랑을 잃어버릴 때 그것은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된다. 이제 사랑도 없고 미움도 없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잡히거나 구속되지 않는다. 사랑으로부터 고통이 생기고 사랑으로부터 슬픔이 생긴다. 그러나 사랑으로부터 벗어나면 여기 고통도 슬픔도 있을 수 없다. 애정으로부터 슬픔이 생기고 애정으로부터 고통이 생긴다. 그러나 애정으로부터 벗어나면 여기 슬픔도 고통도 있을 수 없다. 쾌락으로부터 슬픔이 생기고 쾌락으로부터 고통이 생긴다. 그러나 쾌락으로부터 벗어나면 여기 슬픔도 괴로움도 있을 수 없다. 욕망으로부터 슬픔이 생기고 욕망으로부터 고통이 생긴다. 그러므로 욕망으로부터 벗어나면 여기 슬픔도 괴로움도 있을 수 없다. 갈망으로부터 슬픔이 생기고 갈망으로부터 두려움이 생긴다. 그러나 갈망으로부터 벗어나면 여기 슬픔도 두려움도 있을 수 없다. 자기 자신을 지혜롭게 절제하여 그 내면으로부터 빛을 발하느니 그는 저 진리를 향해 묵묵히 나아간다. 그는 자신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나니 사람들은 그를 우러러본다. 굳은 의지와 신념에 차서 저 니르바나를 향해 걸어가는 사람. 그리하여 감각적인 즐거움을 극복한 사람. 그는 욕망의 흐름을 역류하면서 니르바나, 저 영원한 기쁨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간다.
오랫동안 객지를 떠돌다가 어느 날 고향에 돌아가면 친척과 친구들이 달려나와 그대를 반갑게 맞아준다. 이 세상에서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저 세상에 가면 그 보람 있는 일들이 그대를 맞아준다. 친척과 친구들이 달려나와 고향에 들어온 그대를 반갑게 맞아주듯.